ローストンカツでございます。
로스 돈까스.
와, 이게 스멜 공격 장난 아닌데. 우와.
와라지 돈까스.
코가 막혀서 그런가?
요 와라지 로스.
로스. 아까 와라지가 큰 거라더니 좀 크구나 이게.
크네.
極上リブトンカツでございます。
리브 돈가스.
그럼 소스 따로 나오나?
소스
아, 따로 나온다. 아.
이제 미소 소스.
아, 촉촉하네.
예.
그러니까 이 가게에서 만드는 붉은색 미소래.
붉은 미소.
네, 보통 우리 갈색이잖아.
그쵸.
근데 이건 붉은색이잖아, 약간. 그러면 약간 칼칼하려나?
어, 미소 냄새 확 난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태연아, 다음번에 꼭 나고야 와서 줄 서서 먹어.
안 옵니다, 일단. 삼십 대 때는 안 올 거야, 일단.
우리 기본은 맛보자.
오우야, 야, 야. 오우야, 야, 야.
오!
우와.
우와.
세율이 쪽으로 간다. 세율이 쪽으로 간다. 세율이 쪽으로 간다. 세율이 쪽으로 간다.
아.
와, 이거 봐라. 이게 많이 붙네.
우와. 와, 좋다.
세율이 쪽으로 연기 가는 거 봐.
이 뭔 운명의 장난인고. 아, 아유.
여기 지금 사라지는 거 아니지, 너?
一味、からし、お味噌にとても合うので、つけてみてください。
어, 매운 거나 이거나 이거나 원하는 대로 취향대로 뿌려주세요.
お待たせしました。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기가 꽉 차 있네. 튀김옷이 얇고.
되게 이렇게 봤을 때 약간 우리가 먹는 돈가스, 돈가스는 약간 하얗게 푹 그냥 하얀 느낌인데 이거 살이 안 그래.
어, 치감이라 그래야 되나? 고기 슥 하고 씹힐 때 치감이 너무 삭삭.
아, 미안해요. 하지 말고. 불편하면 내가 좀 나가 있을까?
아니야.
서로 불편한 것 같은데 지금.
아, 美味しいんでよかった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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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십시오.
하나 벌써 클리어? 끝났네?
이건 뭐.
두 개씩 먹으면 끝이네.
좀 소스 같은 게.
어때? 소스가 된장, 미소 된장 향이 확 나요?
미소 종류가 한국 입맛보다 조금 짠 게 사실이야.
그쵸.
조금 짠데, 근데 여기 미소는 지금 그렇게 짜지 않아.
어.
어, 이게 짜지 않아. 얘는.
음. 이거, 이거 찍어서 이것만 막 푹 먹으니까 짜.
아,
돈가스랑 같이, 같이 먹어야 딱 맞네.
아.
아, 그러네.
그지? 그냥 먹으니까 짜다.
야, 시간이 안 가네 또.
이거 한번 봅시다.
아, 확 다르네, 고기가.
음.
확 다르네.
음.